안녕하세요. 선불폰 전문가 3분통신입니다. 이번 영상은 휴대폰 연체가 있어도 본인 명의 개통 가능한 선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요금을 먼저 충전하고 사용하기 때문에 연체, 정지, 신불자 상관없이 누구나 내 이름으로 개통이 가능합니다. 생활 스타일, 이용 목적에 맞는 요금제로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서 통신비 절약과 연결됩니다. 유심을 선불로 개통하기 때문에 공기계, 자급제, 정지폰 상관없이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 측면에서 효율적인 요금제는 무제한입니다. 39,600원 혹은 45,900원이 인기가 많으며 이는 처음 접수할 때만 신청할 수 있는 프로모션이니 충분하게 고려해 주시면 좋습니다. LG와 KT마다 통신사 특징이 다르니 잘 살펴보시고 골라주시면 됩니다. 만약 앤텔레콤 회선이 있거나 간편 인증서가 없는 분은 지점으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방문할 때는 신분증과 비용, 스마트폰까지 가져오시면 세팅을 도와드립니다. 어플로 신청할 때는 신분증과 유심, 인증서 1개가 필요하며 진행하는 중간에 막히거나 헷갈리는 부분은 언제든지 3분통신에게 말씀 부탁드립니다. KT 온라인용 유심은 바로 유심 1개뿐이고 LG 같은 경우 두 가지가 호환 가능하니 참고해서 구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앤텔레콤 어플을 통해 신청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와이파이를 연결한 상태에서 앤텔레콤 멤버십 어플을 설치해주세요. 신규 개통, 유형은 선불입니다. 이미 정지가 된 분들도 넘어가는 경우가 많으니 전부 다 시도해 보시길 바라며 인증이 완료 후에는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에 2880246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가지고 있는 신분증 정보를 적고 희망하는 번호를 예약한 다음 구입한 유심 정보를 입력하고 촬영은 건너뛰기 해도 괜찮습니다. 입력이 어려운 분은 담당자에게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신청이 끝났다면 바로 사용을 위해서 담당자에게 알려주셔야 합니다. 관련 문의사항들은 언제든지 메신저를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